그럼 대학교를 나오고 대학원도 가야 이제 전도사를 갈 수 있는 거예요?
좀 다른데.
네, 안녕하세요. 워너씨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전도사로 일을 하고 있었던 제 지인분을 모셔왔는데요. 지인분은 원래 어렸을 때부터 계속 신앙심이 있어서 전도사 쪽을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고, 대학원부터 이렇게 신앙 쪽으로 계속 준비를 했었는데 지금은 다른 일을 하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왜 그 일을 그만두게 되었는지, 또 왜 이 일을 포기하게 됐는지 이번 영상에서 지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인터뷰에 앞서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은 전도사 일을 하고 있지 않은 전 전도사였던, 이름은 좀 말하면 좀 그렇겠죠?
그럼요.
<laughs> 지금은 나이는 이제 30이고요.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전도사라는 일을 막 엄청 오래 한 것까지는 아닌데, 이 직종에 관련해서 제가 20살 때부터 대학교를 다녔고 그만큼 교회를 봐왔고, 제가 군대도 군종병을 지원해서 갔을 정도로 많이 열심히 해본 직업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물론 그 위에 목사까지 가진 못했지만 제가 아는 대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대로 인터뷰에 노력해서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관심을 갖게 된 게 언제부터 그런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은 좀 이렇게 미화시키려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정확한 대답으로는 살짝 미화시키려는 게 있었어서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네.
신앙심이 있는 사람한테 들려주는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아니면 신앙심이 없는 사람한테 <laughs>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아, 둘 다 해줘야 좋지 않을까요?
아, 둘 다 해드릴까요?
네.
네. 일단 신앙심이 있는 사람한테 이야기하기에는 제 이제 경험을 이야기하는 게 제일 중요했어서 저는 어릴 때부터 경험을 되게 많이 했어요. 정확히 이야기를 하면은 제가 굉장히 아팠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도 여기 흉터가 있거든요. 아팠던 때가 있었는데, 전신마취를 했는데 제가 못 일어나고 있었어요.
네.
그 전신마취에 대해서 못 일어나고 있을 때 이제 어머니의 기도로, 어머니 기도가 딱 끝나자마자 제가 일어났던 그런 이야기도 좀 많이 했었고, 진짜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좋아하는 형이 이제 신학을 하게 됐어요. 그걸 보고 신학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 그만큼 그때 당시에 교회가 재미있었다. 이 일을 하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내가 교회에서 일을 하는 건데. 이런 게 있었죠.
그때 나이가 몇 살 때인 거예요?
그때는 17살.
고등학생 때부터 준비를 하려고 마음을 먹은 거예요?
정확하게는 고1 때 그런 이야기를 이제 뱉었다가, 이제 문과 쪽에 재능이 없었어요.
네.
저는 이과 쪽에 <laughs> 재능이 있던 사람이라 <laughs> 이과로 가니까 그 직업이 이제 좀 멀어진 거죠, 정확하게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공부를 그쪽을 안 하고 이제 과학 공부를 많이 했고 수학 공부를 많이 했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공계 쪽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래서 꿈을 접었죠.
네.
고3 때 제가 수능을 망쳤어요.
네.
수능을 망쳤는데 갈 대학이 없는 거야.
네. 네.
갈 대학이 없는데 혹시 한번 지원해볼래? 너 어릴 때 그렇게 신학에 대한 생각도 있고 그랬는데 어떠니? 이래서 해볼까? 다시 해볼까 했는데 덜컥 합격을 한 거죠. 작년까지 제가 교회에서 일을 했죠.
그럼 진학을 하기 위해서는 신학과라는 게 평범한 과랑 어떻게 보면 조금 다른 부분이잖아요.
아, 많이 다르죠.
네네. 그 뭐 다른 절차나 뭐 이런 확인이 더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면접을 보아요.
네.
면접을 보는데 이제 면접 공부를 좀 해야겠죠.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내가 신앙에 대한 기초가 있고 어느 정도는 성경에 아는 정도 뭐 그런 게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네.
근데 기본적으로 성적이에요. 그냥 수능 성적, 그 성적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성적?
네네.
신학과도 학교 이름이 좀 중요한가요?
아, 학교 이름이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제 우리나라는 서울대가 탑이고 뭐 거기서 공부를 해왔으면은 어느 기업이든 취직을 하고 이런 게 있다면은 여긴 교단이 있어요.
네. 네네.
교단. 교회마다 예수교 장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뭐 달라요.
음, 아, 다른 거예요?
뭐 성결교 대한 무슨 뭐 장로회, 감리 이름이 다 다르잖아요.
음, 네.
내가 만약에 교단이 감리교단의 교회를 다니고 있었어요.
네.
다른 교단의 신학교를 간다 하면은 굉장히 절차가 복잡해지는 거죠.
네.
거기서부터. 그러니까 뭐 갈 수는 있어요.
음,
갈 수는 있는데 굉장히 복잡해져요. 뭐냐, 내가 일할 곳을 찾으려면은 나는 그 학교의 교단에 맞는 곳을 찾아가야 돼요. 처음에 대학교 다닐 때까지는 그렇게 안 해도 되지만 나중에 되면은 당연히 바뀌어야겠죠. 내가 여기서 배웠고 여기서 목사를 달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교단을 찾아가야 되는 게 굉장히 복잡해지죠.
네. 아, 그러면 그 학교가 어느 교단인지 확인을 하고 거기에 맞게 진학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는 이제 자기가 다니는 교회에 이제 목사님한테 가면은 어쨌든 목사님 추천서가 필요하거든요.
어, 네네네. 아, 네.
그래서 목사님 추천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뭐 목사님이 잘 알려주시지 않을까.
네. 교단마다의 특징이 다른 거예요?
좀 다른 게 있죠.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뭐 말하기 좀 그렇지만 성경 해석 방법에 따라 다르게 하는 데도 있고, 뭐 교회도 굉장히 보수적인 데가 있고 교회가 굉장히 진보적인 데가 있어요.
네. 네. 음, 네네.
보수적인 데라고 한다면은 뭐 꼰대 스타일의 정확하게 딱 말을 해서 <clears throat> 성평등 뭐 이런 거 없고 가부장제를 강요하고 뭐 가정에서도 요즘 많잖아요.
음, 음, 네네.
뭐 동성애라든지 이건 죄야 라고 딱 정해놔 버리는, 너희들 술 담배 안 돼, 먹는 건 죄야.
그냥, 아,
청년들은 이제 집에 가면 몰래 홀짝홀짝 맥주 마시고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네네.
저는 진보적인 교단에 있었어요.
<laughs> 네네네.
진보적인 교단에 있어서 막 방금 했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굉장히 진보적이었어요. 교회마다도 물론 우리 그 교단 안에서도 교회마다의 차이가 있지만 막 뭐 술 먹는 거에 대해서 그런 게 없었고 뭐 담배 피우는 것도 그냥 피우고 싶으면 피우고 뭐 그냥 그 뭐 사람들 눈에만 잘 안 띄게 섬기는 사람들이라고 하죠.
네. 음,
뭐 전도사라든지 목사라든지 그 사람들은 뭐 이제 웬만하면 잘 성도들한테 이제 안 만약 피워도 안 걸리게 피우고 굉장히 성평등에 관해서 진보적으로 해결하고 싶어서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네. 네. 네.
퀴어 쪽으로 이제 성경을 해석해보기도 하고 동성애 관련해서도 굉장히 이제 옹호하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 이런 그런 젠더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하게 이루어지고 있던 교단이었어요.
네. 음, 교단이 들어가게 되면 다른 교단으로 가기는 또 어려워요?
아, 그것까지는 또 아니기도 해요.
아, 그래요?
사실은. 근데 대신에 그만큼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게 있죠. 그러니까 뭐 대학원에 가서 뭐 연수를 받는다거나 뭐 이런 게 좀 존재해요.
음, 네.
그래서 다른 교단에서 이제 목사 안수를 받기가 너무 힘들어서 다른 교단은 이제 경쟁률이 그렇게 안 쓰다 보니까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뭐 1년이라는 시간, 뭐 2년이라는 시간을 이쪽 교단에 투자를 해야 되는 시간이 있는 거지. 그걸 각오해야 하는 거고, 그만큼 나한테 이 교단이 맞냐라는 것도 체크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까다로워서 잘 안 하게 되죠.
네네. 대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도 진학하셨었잖아요.
아, 그렇죠. 대학원도 졸업했죠.
네네. 그럼 대학교를 나오고 대학원도 가야 이제 전도사를 갈 수 있는 거예요?
좀 다른데 이제 대학교 때부터 교육 전도사라는 이제 일명 새끼 전도사라고 하죠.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주말에만 나와서 일을 하고 이제 알바처럼 돈을 받는 거를 이제 시켜요.
네.
대학교 때 그리고 대학원 때 그렇게 해서 일을 하죠. 일을 하고 난 뒤에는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전임 전도사라고 해서 교회에서 풀타임 근무를 하는 거예요. 평일에도 근무를 하고 주말에도 근무를 하고.
교육 전도사 때는 그럼 인턴이라고 보면 되는 거겠네요?
아니죠, 아니죠. 근데 인턴은 전도사 시절이 인턴이라고 봐요.
아니, 그건 좀 아니에요?
전임 전도사 시절이 인턴이라고 보고 그때부터 한 2, 3년간 인턴 교육 과정이 있어요.
아, 네.
<coughs> 다른 데도 많이 있을 거예요. 교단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정확하게 다 알고 있진 못하는데 저희 교단은 그랬고, 사실은 대학교 때 하는 거는 알바죠, 알바.
네. 알바예요?
그렇죠. 내가 이 교회에 대한 특수성에 대한 직업을 좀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대부분 이제 교회 학교 애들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돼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도 공부를 하게 되고, 또 이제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가지고 있는 기량을 발휘해서 교회 학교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으면은 알바식의 이제 교육 전도사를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보통 사람들이 목사랑 전도사를 알고 있잖아요.
이제 직책이 있는데 이제 그 사이에 준목이라는 게 있어요.
아, 네네. 준목?
예, 그러니까 전도사와 목사 사이에 준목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목사 시험을 합격한 사람이에요.
네. 네네.
그런 사람들을 이제 준목이라고 불러줘요.
아,
목사를 이제 안수만 받으면은 이제 목사가 되는 건데 좀 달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목사 고시를 합격했다고 해서 다 목사가 되는 게 아니라 다른 교회에서 목사로 청빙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좀 달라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있는 교회에서도 물론 청빙을 해줄 수 있지만 웬만하면 다른 교회에서 받는 거를 이제 교단에서 추구하고 있었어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청빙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전도사에서 내가 목사 시험을 붙었는데 나를 목사 청빙을 안 해준다. 그럼 전 준목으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걸 꼭 거쳐야만 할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렇죠. 그 청빙 단계를 거쳐야만 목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청빙 한번 딱 받는 순간부터 목사예요.
전도사 생활을 얼마나 해야 돼요?
전도사 생활은 대략 2년 정도라고 보시면, 2년에서 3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2년, 3년? 그 뒤에는 준목?
이제 합격을 하면 준목인 거고 안 하면 전도사 생활을 더 해야죠.
네. 아, 그러면은 1년을 했는데 준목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그건 안 돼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그건 안 돼요. 무조건 이 인턴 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2년의 인턴 기간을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이 2년의 인턴 기간이 시작이 여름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러다 보면은 2년, 이때부터 2년 딱 치면은 내가 그 전에도 전도 생활을 조금 하고 있었을 테니까 마무리까지 해서 보통 3년 정도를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럼 신학과를 나오면 갈 수 있는 분야가 교회 말고 또 다른 곳들이 더 있어요?
음. 아, 있긴 하죠. 이제 뭐 연구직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신학이라는 데에서 그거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고 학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어, 네.
그러니까 교수 쪽으로 가는 거죠. 예를 들면 교수 쪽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 아니면은 이제 교육학과, 그러니까 기독교 교육학과랑 같이 연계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교육 쪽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미션 학교라는 데가 있잖아요.
음,
지금은 물론 그 교육 교직 따는 게 제가 있던 학교에서 없어졌는데, 그 교직을 딸 수만 있으면은 그런 데 이제 가는 거죠. 미션 스쿨 같은 데.
음.
뭐 그런 사람들도 꽤 있었고, 뭐 사실 뭐 방향이 많이 있진 않아요.
<laughs>
<laughs> 방향이 많이 있진 않아서 그런 뭐 오히려 다른 데로 사회 진출하기가 힘든 점이 꽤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것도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른 거긴 한데, 뭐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직장을 구하는데 꽤 오래 걸린 친구도 있었고, 그래서 웬만하면 복수 전공을 한 친구도 꽤 있어요.
음,
복수 전공은 안.
혹시 모를 미래를 대비해서?
그렇죠. 그래서 복수 전공을 하고 이제 자기가 그쪽에 점수를 많이 잘 받아놔서 뭐 다른 데 취업을 한 친구도 있고, 신학과만 한 친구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성적을 꽤 잘 받아놨다라고 하면은 사실 상관은 없어요.
음, 네.
기업에서 보는 건 사실은 성적이죠.
음,
근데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면접에서 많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일하다가 힘들고 지치고 그러면 다시 교회로 갈 거 아니냐고.
아,
그 친구가 굉장히 아니라고, 자기는 신학과가 싫어, 신학과를 더 앞으로 할 생각이 없는데 라고 말을 했지만 별로 믿어주지 않는 그런 현실에 꽤 많이 부딪힌다고 하더라고요.
믿어주지 않는 거군요.
네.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아, 존경합니다.
<laughs> 아, 이쪽 길을 하고 계시는 분들?
<laughs> 아, 네. 이쪽 길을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음,
물론 저도 이쪽 길을 경험한 사람이었지만 그 뜻을 자기가 이루고 싶은 게 있고 그곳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고 정말 뜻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 뜻을 쫓아가세요. 저는 그 뜻을 중간에 한번 잃어버려서 제가 그래서 더 방황한 것 같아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목표와 자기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은 충분히 재밌고 즐겁고 행복한 일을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음,
물론 스트레스가 없진 않겠지만 일하는 데서 어디서나 일하는 데는 스트레스가 있고 어디서나 그런 게 있고 자기만의 헬 스타일, 헬 일, 뭐 야근이라면 야근 엄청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음, 네.
야근 하시게 되시면은.
네.
그렇죠? 그런 것만큼 스트레스를 받는 데 있어서는 스트레스는 모든 직업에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 직업에 있어서의 저희가 특징으로 잡는 것 중에 하나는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직업이고 많은 사람들한테 약간 자기의 뜻을 전할 수 있는 직업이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그 성경책에 있는 굉장히 좋은 내용들을 많이 나눌 수 있는 직업이기도 해요.
음, 음,
두 번째로는 종교라는 입장에서 사이비 종교가 아니라면은 종교를 다니는 거는 그 내가 다니는 사람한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 뭐 윤리적으로도 또는 사람의 덕 그런 거에 있어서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종교를 다니는 것도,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다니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제가 강제로 막 교회 안 다니는데 교회 좀 오늘 좀 가자 약간 이런 거는 안 하고요.
음.
그냥 갑자기 난 교회가 다니고 싶어졌어 형 이러면서 다가오면 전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종교라는 것 그 자체, 그냥 뭐 불교든 천주교든 교회든 다 나쁜 길로 인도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좋은 점을 찾아서 간다면은 저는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